예수님이 가족 같은 이 열두 제자들한테 밥을 먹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자가 잠깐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네, 이제 민상호 선생님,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닦이, 닦으십니다. 네, 발을 닦으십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베드로도 저렇게 피했을 거예요. 발을 닦으십니다. 네, 잘 닦고 계시고요. 네, 이, 이 발은 뭘까요? 네, 네, 베드로였나요? 예, 그렇죠. 베드로가 되게 이상한데요. 빵을 소스를 찍어서 먹이십니다. 가룟 유다가 어디 있나요? 예, 가룟 유다한테 먹이면서 예수님이 이 중에 한 명이 나를 팔 건데 내가 빵을 먹이는 사람이 될 것이다. 예, 가룟 유다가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마귀가 사탄이 마음속에 들어가서 예수님 팔 생각을 주죠. 예, 비열한 웃음이 안 나와요. 선한 웃음만 나와요. 예, 네, 되게 좋대요. 예수님 팔아먹을 생각하니까. 네, 그러면서 퇴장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퇴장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랑 대화를 하시는데 베드로한테 예수님이 이제 나 이제 죽을 거야. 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나 죽을 거고 그리고 부활할 거고 난 승천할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있을 곳을 미리 준비하러 가는 거야. 이 땅에 나 없을 거야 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목숨까지를 바쳐서라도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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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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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제가, 예, 좋습니다. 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하면 웃기시네. 그러면서 너 닭 울면 세 번이나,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할 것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네, 좋습니다. 예, 재미가 없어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하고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다음 장소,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동산에 갑니다. 동산에 갈 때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이제 동산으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 퇴장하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려오셔서 네, 이제 동산으로 향해 가십니다. 저쪽으로 해서 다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예, 제자들 다 따라갑니다. 다 자는데 예수님이 동산에 오셔서 뭘 하시냐면 가룟 유다한테 팔려갑니다. 가룟 유다, 예, 말고 어디 있죠? 말고, 예, 말고, 예, 말고랑 함께 예수님한테 가서 예수님을 붙잡으십시오. 네, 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붙잡고요. 예, 말고는 네, 사랑하는 아내가 아니었나요? 네, <laughs> 네, 네, 어, 말고 상당합니다. 예, 그, 그렇습니다. 예, 어, 괜히 말고를 괜히 시킨 것 같습니다. 네, 상당한데요. 네, 이때 베드로 예수님을 목숨을 <laughs> 네, 목숨을 다해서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지킵니다. 칼을 들고 말고의 귀를 자릅니다. <laughs> 네, 어, 네, 왼쪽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선 예수님은 베드로를 혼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러 가셔야 되고 죽으러 가셔야 되는데 어? 귀를 자르는 걸 원치 않으세요. 서로 사랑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사랑을 원했고요. 예수님이 나 십자가 지러 가는데 막지 마라. 예수님은 죽으러 가야 된다. 베드로는 죽지 마세요라고 칼로 막은 거거든요. 막지 말라라고 하시고 예수님을 이제 말고, 아니, 말고 예, 귀 잘린 말고가 예수님을 붙잡고 안나스라는 대제사장의 집으로 갑니다. 아, 귀요. 예, 생략했습니다. <laughs> 그게 알아서 붙이십시오. 예, 시간이 많이 가서 감사합니다. 예, 생략했습니다. 제 귀 아니니까요. 예, 알아서 붙이겠죠? 예, 갑니다. 자, 이제 안나스라는 대제사장의 집에 갑니다. 예수님이 이제 진짜 죽으러 가는 거예요. 진짜 죽으러 가는데 이때 예수님이 몇 명의 제자들이 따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가룟 유다는 집으로 가시고요. 예, 그리고 말고는 예수님을 끌고 여기까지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조금 예, 따라갑니다. 베드로도 따라가는데요. 과연 몇 명이 예수님을 따라갈까요? 몇 명이 따라갈까요? 어? 뭐? 영 명, 또 열한, 열한 명, 열두 명. 가룟 유다는 벌써 예수님 팔고 집에 갔어. 어? 자, 예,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가운데 서시고요. 그 다음에 베드로하고 또 다른 제자만 여기 서겠습니다. 예, 나머지 선생님들은 앉으셔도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열두 명 중에 두 명만 남았습니다. 그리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들어가시고요. 안나스 나와주세요. 안나스인가요? 빌라도인가요? 안나스는 누구시지? 어, 여기, 여기 예, 어, 정말 안나스 같습니다. 예, 안나스 여기 서시면 되고요. 그래서 안나스가 예수님한테 뭘 물어보냐면 그냥 예수님만 바라보시면 됩니다. 특별한 연기는 없습니다. 안나스가 성경을 들고 다니는 건 좀, 예, 저 신기한데? 예, 뭐 안나스도 예, 대제사장이니까요. 예, 성경 들 수 있습니다. 네, 자, 예수님한테 뭘 질문하냐면 두 가지를 질문합니다. 너 제자, 제자, 그리고 너의 교훈이 뭐냐? 라고 물어봅니다. 네 제자 많은 것 같은데 네 제자들 다 어디 갔니? 라고 물어봤는데 예수님은 제자에 대해서 대답 안 하고요. 자신의 교훈에 대해서만 대답합니다. 왠지 알아요? 제자들이 안 따라오잖아요. 예수님이 엄청나게 많은 제자를 데리고 있었고 무리들을 데리고 다니셨는데 예수님이 죽으려고 하니까 아무도 안 따라오고 열두 제자도 열 명 떠나고 두 명만 남았어요. 근데 이 두 명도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또 다른 제자는 여기까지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장소입니다. 안나스의 집의 문입니다. 두 번째 장소는 문인데요. 여기가 문이라고 봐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목숨까지 바쳐서 따르겠다는 베드로가 여기 있는데 이 문을 못 넘어가요. 또 다른 제자는 넘어갔어요. 베드로는 못 넘어가요. 왜 못 넘어갔죠?
어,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제가 좀 보고 싶은 건요, 예수님이 죽어버리니까 그럼 자기도 죽을 수도 있으니까 예수님이 죽을 거를 너무나 무서워서 예수님이 있는 곳까지 따라가야 되는데 제자들은 목숨 다 하시겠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못 따라가십니다. 베드로 못 따라갑니다. 문 앞에서 서성입니다. 문을 안을 못 들어가요. 그리고선 또 다른 제자가 그것을 보고 나가서 베드로를 잡아서 여기까지 끌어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명이에요. 예수님 따르겠다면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죽으려고 하니까 단 두 명만 따라왔고요. 그 중에 한 명은 자기 죽을 것 같으니까 문에서 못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리고선 베드로가 뭐 했나요? 세 번 부인하죠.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라고 세 번 부인하고 닭이 웁니다. 자, 이제 두 명 예수님 따라왔죠. 예수님 다시 올라올게요. 이번에는 세 번째 장소인데 어디로 가냐면 로마 사람 빌라도에게 갑니다. 빌라도에게 가는데 이때 빌라도에 갈 때 예수님을 몇 명이 따랐을까요? 올라오세요. 빌라도 예, 사진을 바꿔주세요. 어, 아이고 사진을 두 번째 사진도 안 바꿨구나. 예, 예, 빌라도 사진입니다. 이제 창을 밖을 보고 있죠. 빌라도에게 갔을 때 몇 명이 따라왔을까요? 영 명. 맞아요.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제자도 영 명이고요. 예수님을 팔아넘기겠다라고 예수님을 붙잡은 사람도 아무도 안 따라옵니다. 더러워져서 유월절에 밥을 못 먹을까 봐. 왜냐하면 유월절 기간에는 이방 사람의 집, 로마 사람 집에 가면 안 돼요. 누룩이라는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으면 자신이 부정해지고 부정해지면 나는 밥을 못 먹어요. 그 시기에. 그래서 자기 밥 먹으려고 예수님만 밀어넣는 거예요. 예수님만 밀어넣어서 빌라도가 밖에 보고 얘기하죠. 여기 다 로마 사람들이에요. 유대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예수를 어떻게 하자 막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렇게 말을 못하고 밖에서 떠들어대는 거예요. 나 밥 못 먹을까 봐. 어차피 예수는 죽을 사람이니까 넌 더러워져. 넌 더러워져도 돼. 가서 너는 어차피 죽으니까 밥 안 먹을 거 아니야. 그냥 더러워져. 그리고 밖에서만 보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베드로가 말했죠. 예수님 목숨을 다해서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 뻥치시네. 너 세 번 부인할 거야. 세 번 부인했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게, 따르던 제자들 모두 예수님 안 따라오고요. 결국 혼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죽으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나 십자가에 죽을 거야. 나 죽을 거야. 약속이 이루어졌죠. 그러면은 당연히 제자들은 뭘 생각해야 되죠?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 제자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제자들 몇 명이 있었을까요? 예수님 부활하실 걸 알고 있던 제자들은 몇 명이 있었을까요?
어? 아, 빵 명, 영 명. 맞아요. 아무도 없었어요. 물론 마리아가 후에 일찍 오지만 예수님의 부활하는 장면은 못 봤어요. 만약에 제가 제자라면, 만약에 여러분이 제자라면 예수님이 부활하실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그것을 기억하고 무덤 앞에 서 있어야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기다리면서 사진을 찍어야죠. 어? 예수님이 눈을 뜨셨네? 막 찍고, 예수님 아직 부활하시기 전에 막 인증샷 찍고, 막 그 스노우인가요? 그 토끼 모양 이렇게 막 예수님 토끼 모양 만들어갖고 찍고 막 그런 걸 하면서 예수님을 부활하실 걸 기다리고 있고, 옆에서 카메라 찍고 막 아프리카 티비 생중계 쏘고 막 예수님 부활할 때 별풍선 천 개 막 펑펑 터지고 막 그런 걸 했어야죠. 근데 아무도 없어요. 자신의 현재의 상황을 솔직하게 얘기한 것 같아요. 제자들은. 나 이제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죠. 믿음이 없어. 부활한 거에 대한 믿음이 없는데 자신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안 믿으니까, 시체가 부활했는데 도둑 맞았다라고 생각하니까 로마 사람들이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를 잡아서 죽일까 봐 무서워서 문 잠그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우리의 현실하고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런 현실의 문제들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어요? 성적 그냥 올리는 게 쉬워요? 부모님 관계 뭐 편하게 한 거, 학교 친구들의 관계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 따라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보면은 예수님이 나 부활했어 라고 나타나셨고 그리고 또 사라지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기다리다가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갑니다. 물고기 잡으러 가서 이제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물고기가 안 잡혀요. 근데 예수님이, 네, 십자가 내리셔도 돼요. 예수님이 이쪽에 육지에 있다고 생각하고 베드로는 그 호수에서 물에서 이제 그물을 잡고 있을 거겠죠. 그물을 내리고 있는데 저쪽에서 야, 물고기 잡혀? 야, 저쪽에다 그물 내려봐봐. 그물을 내렸더니 물고기가 만땅으로 잡힌 거예요. 그러더니 옆에 있던 사람이 예수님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오늘 여러분과 본 말씀 중에서 어떻게 보면 최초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울퉁을 벗고 있었죠. 옷을 다시 정중하게 입고 바다로 내려서 가까운 거리인데 배 타고 가도 되는 거리인데 예수님이다 라고 하니까 옷을 입고 물속에 내려와서 물속을 헤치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밥을 준비해 주셨네요. 아침밥을 준비해 주고 계셨어요. 베드로에게 필요한 것을 챙겨주셨습니다. 우리가 물고기 잡으러 갔으니까 물고기 많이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나타나니까 예수님 따라가겠다고 자기가 가득 잡은 물고기 내려놓고 예수님 따라갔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현실의 문제 때문에 내 꿈을 이루는데 너무 어려워요. 너무 힘들어요. 열심히 연습하는데 노력하는데 되지 않아요. 공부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돼요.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부모님들이 어려워요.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고요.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아침을 준비해 주시지, 우리에게 위로하여 주시듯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겁니다.